우리 그리고 공공운수노조는 국방부와 대표교섭노조와 함께 작년부터 단체 협상을 그리고 올해 임금협상을 진행해 왔습니다. 그 과정에서 국방부는 각 군부대 사단장들이 통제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미 체결되어 있는 단협조차 전혀 지키지 않았습니다. 임금교섭은 기재부의 권한이라는 이유로 전혀 선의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일 년간 교섭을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우리가 직접 기재부와 정부를 찾아가겠다. 그래서 결렬하고 쟁의권을 확보하고 지난 칠월 십일일 파업 투쟁 선포 기자회견을 했습니다. 그러자마자 삼 일 만에, 삼 일 만에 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무언가가 된다고 하지 않았던 국방부가 단 삼 일 만에 대표교섭노조와 짬짬이로 해서 합의를 해버렸습니다. 더더욱 웃긴 건 그 합의안을 교섭에 같이 참여하는 다른 노조들은 구경도 하지 못했습니다. 언론에 합의를 했다는 보도가 나오고서야 알았습니다. 대표교섭노조는 끝까지 우리에게 그 사실을 숨기다가 기사가 뜨, 기사가 뜬 지 하루 만에 밤늦게서야 저에게 잠정합의안을 전달했습니다. 저희는 이게 바로 국방부가 뒤에서 수작질을 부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거 한번 외쳐보고 우리 잠정 지정업체 꼼수하는 국방부를 규탄한다! 지정!